Hey, Mister Famous.
네.
미스터
내가 진짜 학원 생활하면서 나한테 입을 바지가 없어서 학원을 못 가겠다고 하는 사람 처음이었어.
아, 진짜 입을 게 없었어요.
바지 왜? 바지 괜찮구만.
아니, 그 이거 그냥 다 뒤졌 집 뒤졌더니 그냥 나왔어요.
바지 미리미리 빨아놔야지.
아니, 그 강릉 갈 때 다 입고 가가지고 그냥 다 빨았어요. 그럼 오늘 학교 뭐 입고 갔어요?
교복 입고 갔겠지 학교는.
서준이 미쳤다.
쌤, 저 숙제 못 해왔어요.
하고 가야 되겠네.
와.
오늘 주짓수 하러 가야 돼요.
조지스.
아홉 시까지 자요.
에?
조진수가 뭐야?
주짓수!
주짓수를 하신다고요?
근데 주짓수를 왜?
너, 너 오늘 안 되겠어. 너 오늘 뱅뱅뱅 쳐. 숙제도 못하고 가고 숙제도 안 했고 뱅뱅뱅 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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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오늘 학교 끝나고 가려 했어요. 두 시에 끝나가지고.
야, 너 머리에 그런 거밖에 안 들어있지, 덕권.
그래서 지금 왔어요. 근데 현관문이 안 열려요.
아니, 이거는 어떻게
이거 상희쌤한테 일러야 돼.
정확하게 어떻게 외워요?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거 accurately 맞아요?
Accurate.
응, 맞아.
아, 맞아요?
재미없는 말투.
Consequence.
컨셉.
어디?
Cons con 이십사 번.
어디? 이십 뭐?
이십사 번.
Consequences 아니에요?
Consequence. Consequence.
Consequence는 consequences
Consequence. Consequence.
내가 더 내가 더 자,
consequence요? 발음 좀 웃겨요. Conseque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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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십일 분이다. 하자.
아, 잠깐만요.
아, 잠깐, 아, 잠 잠깐만, 저, 잠깐만.
왜?
저 하나도 외우지 못했어요.
덮으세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저 하나도 외우지 못했어요.
아니, 사십오 분에 한 분만 더 주세요.
안 돼, 그거는.
이 분만 더 주세요.
안 돼. 우리 빨리 리딩 수업도 해야 된단 말이야.
일 분만 더 주세요.
아, 빨리 안 해.
아, 일 분만요.
빨리.
네.
쌤도 책 덮어.
아, 하나도 못 외웠는데.
나 물어본다. 유찬.
예.
Estimate.
그 추, 추정하다. 추정하다.
서준. Rubbish.
쓰레기.
해리포터에서 들어봤지 이거?
Rock face.
그 헤르미온느가 그 누구지? 말포이한테
아, 그랬어요?
Shut up, 말포이.
Rubbish.
Shut up 말포이밖에 기억 안 나요, 진짜.
It's rubbish. Rubbish. 영국인들이 존나 많이
난 기억을 하지 못.
좀 그만 떨어뜨려.
Shut up, 말포이. 그거밖에 기억 안 나.
주워 빨리.
재밌다고
예림이 죽기가 귀찮, 귀찮은가 봐요.
빨리 주워 지금.
아까부터 자꾸 떨어뜨려요.
네, 아니, 이거 써도 돼요.
빨리 주워.
진짜 괜찮아요.
은서야.
네.
Skyscraper.
에?
고친 건데.
인호야.
아니, 손을 뻗어.
아우 진짜 씨.
얘 오늘 왜 이래?
아이고.
인호야, evidence.
증거.
예림아, sufficient.
모르겠어요.
아, 너 세 개 중에 하나 접어. 어, 손병호 게임이야. 도나, bring up.
Bring up. 그 꺼내다.
뭐를?
화제를.
오.
화제 무슨 화제가 뭐야?
웃음소리 미쳤다.
그 무슨 대화에.
아, 오케이.
오.
오이.
담비,
네.
successive.
연속적인 잇따른.
조성원 씨, 안 해오셨겠지만 approximate 이거 아니지. Accurately.
와.
네?
A, accurately 뜻 뭐냐고.
와.
접어 새끼야.
뭘 적어요?
손가락 접으라고. 손병호 게임 안 해봤어?
뭘 적게?
세 개 드시고 하나 접으래요.
내 인생을.
어?
너 두 번째 손가락도 접지 마라.
네. 뭐라 했어? 네, 뭘?
Fuck you 날리지 마 나한테.
인생을?
저거.
예찬,
So
opportunity.
결과.
Opportunity.
결과 아니었습니까?
접어 씨. Opportunity.
기회.
아,
은서야, status.
지위.
예림아. 쟤 왜 이렇게 오늘 dark하냐?
그러게요. 옷에 따라 사람이 바뀌나?
선생님,
옷을 사나 봐.
그니까.
선생님,
피곤하니?
많이 피곤하세요?
사탕 왜 자꾸 만지는 거야?
아니, 아까워.
Consequence가 무슨 뜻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 심장의 색깔은 black.
Got a black.
아직 너무했어요.
적으세요. Consequence.
결과.
왜?
너 하나 적어야 되잖아. 아, 아까 맞췄어?
어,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소원이 했어요.
Ultimate.
Ultimate.
Ultimate. 적었어? 담비야.
궁극적인.
조성환 씨. Infection. 접어.
오.
Fuck you 날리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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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좀.
오, 저 이, 이렇게 되면 되지. 그니까.
예찬아, labeling.
예, 이름 짓.
에이블리로 들었어.
그 다음에 성환, 아니 성환이란다.
어?
서준,
어?
오,
서준아, desire.
어, 어, 어.
Desire.
안 돼, 이거 내 거야.
접어.
네.
너 거긴 해. 너가 맨날 하는 했다.
은서야, desire.
어, 저한테 주세요. 제가 할게요.
Desire.
너 이상하게 대답한 것 같아.
아, 종이 던지지 마세요.
윤영이 desire.
모르겠어.
접어.
종이 던지지 마세요.
너 여기 위 네모칸 있는 거 단어 다섯 번씩 쓰고 가.
양보해줘.
인호야 desire.
어,
와, 인호야, 그냥 해야지.
모르.
야, 게임 아니야 이거.
갈망, 갈망, 갈망.
말해 빨리. 어.
<laughs> 이 고은영이야.
됐고 이제 인호 내리고 여기 다 내리고 저 여기 마지막 고나 너도 두 개 남았어?
네?
두 개 물어본다 그러면.
아니, 왜요?
전 세계인데 세 개 물어보실 거예요?
Organized.
Organize. 알아요.
담배야 organized.
정리.
어, 담비 내리고.
예.
조성환 씨 poverty 접으시고 너도 다섯 번씩 쓰고 가.
와.
자, 마지막
고비만 넘기면 돼.
왜, 왜 저한테
obvious
그거.
Obvious.
할 수 있어, 보나.
접으세요. 자, 다, 고은이, 성환이, 예림이 다섯 번씩 적고 갑니다.
아니, 고은이 무슨 죄예요? 슬퍼요.
알겠죠?
Bring out 맞췄는데.
Bring out이 아니고요. Bring up이었어요. 자, 채점합시다.
네.
G 십삼 번부터 채점하면 되나요?
Gking is coming. 아니, Gking is back.
주킹.
G킹은 용진쌤, GnS
Gcom, Gcom,
Is back.
킹.
Gcom.
Wow.
G킹.
Gcom.
몇 번부터 채점해야 돼?
십삼 번이요.
십삼 번이요.
네, 십삼 번.
에이,
성환이 머리, 머리 했냐?
차이가 없어요.
자, 십삼 번에 오 번,
잠깐만요.
십사 번에 이 번, 십오 번에 이 번, 십육 번도 이 번, 십칠 번에 일 번,
어?
십팔 번 일 번, 십구 번 사 번, 이십 번 이 번, 이십일 번 사 번, 이십이 번 일 번, 이십삼 번 이 번입니다.
Oh my god. 오늘 좀 망했는데요.
어, 나 진짜 개나.
잘했어요?
예.
어디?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십삼 번 틀린 사람. 어이구. 십사, 십오, 십육, 아, 십오. 세 명이네. 십육, 십칠, 십팔.
아, 아니다.
뭐야, 씨. 십팔 번 다시. 십구. 어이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십삼, 이십, 이십삼 번까지냐?
그럼 일단 십구 번이 뭔지 봅시다. 십구 번이 뭐가 이렇게 어려웠니?
오늘은 그 노래에 꽂혔어.
쌤, 이 노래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몰라.
헐.
그거 알지? 옛날 노래 아니야?
이 노래. Bad Boy. Bad Girl.
옛날, 옛날이긴 해요.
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누구 노래지?
레드벨벳.
레드벨벳.
레드벨벳이요.
레드벨벳은 사이코가 제일 좋지.
맞아요. 명곡 노래죠.
한번 해줘.
사이코.
레드벨벳 너무 좋아했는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노래 나왔잖아요.
언제?
네, 좀,
최근에 나왔어?
네, 코스믹.
네.
나나나나나.
걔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걔가 아이린 때문에. 아이린이 인성 논란 때문에.
언제적이에요?
그러니까 걔, 걔 때문에 잘 안 나오는 거잖아. 그치?
일이 많죠.
조이 너무 예쁜데 지금.
쌍수했잖아요, 위에.
연예인들은 다 한 거지.
크러쉬의 여친인 게 너무 슬프다.
꽃가루를 날려.
자, 십구 번 보겠습니다. 저랑 해석할 때 약속 하나 한 거 있죠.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거. 그것만 좀 잘 지켜주시고 문장이 너무 길고 복잡하면 제가 문장 잘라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diversity, challenge, and conflict help us maintain our imagination. Diversity 뭡니까?
강.
음?
다양성.
다양성, diversity. 다양함, 도전, 갈등은 우리가 엉덩이 그리세요. Help us maintain. 오형식이죠. 우리의 상상력을 유지하는 데 돕는다. Most people assume that, that 자르시고 앞에서 conflict is bad and that, that 앞에서 또 자르세요. 두 번째 that입니다. Being in one's comfort, comfort zone is good. 대부분의 사람들은 assume 뭡니까?
뭐
Assume. Assume.
간전하다.
가정.
가정합니다. 갈등은 나쁘다고. 그리고 두 번째 that이라고 가정합니다. 한 사람의 comfort zone이라는 단어 여러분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이게 영어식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boundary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편한 걸 느끼는 존. 그죠? 그 엠비티아이의 J 있죠? J가 이 comfort zone이 심한 사람을 J라고 하죠. 그죠? 한 사람의 comfort zone 안에 있는 것이 좋다고 얘기를 한다. 안전구역 안에 있는 거. That is not exactly true. 그것은 정확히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 comfort zone 밖으로 가라는 게 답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 이제 시켜보겠습니다. 고나! Let's do it. 해보자.
어디지?
Of course, right? 해석.
네. 당연하지. 우리는 어, 원하지 않는다. 우리 스스로의 다 직업이나
뭐 medical insurance, 의료보험, me without 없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걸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don't want.
아, 없는 차 원하지 않는다.
어, 또는
또는 싸움 안에서
있는 우리 자신 누구랑?
가족이나 보스나
coworkers, 직장 동료들.
직장 동료.
그렇죠? 자, 거기 find ourselves 밑줄 쳐보세요. 자, 포인트 일 번. 여기 이제 고등학교 지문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뭐냐면 find oneself, 여기 재귀대명사를 굉장히 많이 쓰고요. oneself, 그 다음 ing, pp 또는 이렇게 전명구, 전치사, 명사 구조가 이렇게 잘 이어서 나옵니다. 또 전명구 같은 느낌. 그래서 잘 보시면 이렇게 오형식 구조라는 걸 여러분들 일단 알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find가 삼형식으로는 찾다인데 오형식으로 쓰면 무슨 뜻이죠?
찾는.
알다, 생각하다, 발견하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해석이 뭐뭐 스스로가 땡땡땡인 것을 발견하다 라는 뜻이고요. 우리 지금 본문에서는 이 세 번째 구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find ourselves, 그죠? In a find 또는 without 명사 이렇게 온 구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시험에 잘 출제가 됩니다. 호준아, 뭐하냐?
네.
왜 그래?
아니, 졸려서요.
잠 깨줄게.
아니,
와, 가르마 말해야지.
아, 여기 다쳤어요. 어, 목을 찌르면 되는구나.
당연 별일 없다는 듯이.
어,
와,
잠 깼지?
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ing면 능동이야, 수동이야?
제 이제
능동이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 누구 스스로가 ing 하는 것을 발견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피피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니까 뭐뭐?
되는 거.
되는 것을 발견하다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모의고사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구조니까 이번 기회에 좀 익히고 갈 수 있도록 체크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담비.
네.
하나의 안 좋은 경험은 충분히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일생에서 지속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last가 얘들아 동사로 쓰였고요. 특이한 게 여기서 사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 last가. 그래서 us, 우리에게 a lifetime, 평생을 지속하게 하다. 그렇죠? 어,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인데.
Last가 지속하면은
어, 원래는 last가 자동사로 지속되다죠. 근데 이렇게 사형식 타동사로 쓰일 경우가 있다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은서 해보자.
그러나 작은 비, 비동의?
동의하지 않는 거니까
가족들과 친구들.
음. 뭐 불화가 되겠죠. 동의하지 않는 거니까. 또
큰 기술과 기술 혹은 이 finance
finance가 뭐죠? 재정이죠. 재정, 돈, 재정.
기술 혹은 재정 혹은
에서의 trouble
현지 들의 문제
또는 challenge.
도전.
음. 근데 얘들아, 고등학교 가면 challenge가 도전 말고요. 문제점이라는 뜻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문제, problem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문제점이에요.
에, 어디에서?
일 그리고 집에서의 문제점.
음. 까지가 다 주어입니다. 자르시고 can 앞에서 그것들은
은 우리를 도울 수 있다. 어, 우리의
자신의 capabilities,
뭐예요? 생각,
능력들을 think through
생각하다.
하도록 돕는다는 거죠. 그죠? 자, 여기 think through 밑줄 치시고 capability 밑줄 치세요. 자, think 다음에 이렇게 어떤 전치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의미 차이가 조금씩 있는데 think through 같은 경우는 요거죠. 생각을 하는데 내 머리 시작점부터 through 여기 끝까지 통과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뜻을 만드는 숙어이고 진짜 잘 나오는 숙어 뭐냐면 여러분 이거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모의고사 단골인데요. reflect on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진짜 잘 나와요. 고등학교 시험에서. 알겠죠? 그래서 이거 동의어로 같이 묶어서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어원 좀 해가지고 한번 쭉 보겠습니다. 포인트 삼 번 capable부터 갈게요. capable.
Capable 하면 무슨 뜻이죠? 뭐뭐할
능력이
능력이 있는 이란 뜻의 형용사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숙어가 be capable 전치사 of라는 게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뭐할 능력이 되다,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을 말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명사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우리 본문에 있는 capable에다가 ability를 붙여서 capability라는 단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capacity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명사가 두 개로 나뉩니다. 그래서 capability는 방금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능력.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야, 너 capa 돼? 너 capa 돼? 그게 capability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너 일할 그 능력이 돼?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capacity도 능력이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데 이거는 어떤 능력에 좀 가깝냐면 수용력에 가깝습니다. 수용력. 그래서 the capacity of building is two hundred people. 그 건물의 수용력은 사람 이백 명 정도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다 알아두셔야 모의고사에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적어주시고 그 다음 거 서준이 해보자.
문제들은 해결이 필요한 문제들은
그렇지. that부터 solutions까지 가로치면 되겠죠. 동사가 force입니다. 가보자.
키, 우리
우리의 brains use 로 force 힘을 줘서 강요하는 거죠.
우리 뇌를 사용하는 힘?
강요한다. In 앞에 자르고 in order to 해석 잘할 수 있지.
강요한다. 어, 어,
이것도 벌써 다 까먹었어?
창의적인 답변을
창의적인 답변을 develop
발달하기
발달하기 그렇지, 위해서.
위해서.
그렇죠? 그러면은 열심히 이렇게 하고 뭔가 도전을 하는 것이 창의성 발달에 좋다는 거죠. 정답 사 번 보시면 Creativity doesn't come from playing it safe. 창의성이라는 건 안전하게 노는 것부터 오지 않는다. 그렇죠? 이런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해석하고 하나만 더 해야 되니까. 자, navigating landscapes that 가로 여시고요. Are very 하고 가로 닫고요. That 또 가로 여시고요. Offer trials and occasional conflicts 하고 가로 닫을게요. 그렇게 하면 뒤에 is가 나오죠? 그게 동사입니다. 거기다 V. 그럼 주어는 제일 앞에 있는 navigating 동명사가 주어예요. 거기다 S.
It's more helpful to creativity than 앞에 자르시고 hanging out in landscapes than 나오죠. 또 가로 여시고 pose no challenging to our sense and our minds 하고 가로 닫으세요. 요게 옛날에 시험 들어갈 때 요게 서술형으로 많이 나왔었습니다. 중요한 문장이니까 차근차근 볼게요. Navigating, navigation이 뭐죠? 우리 차 타면 navigation. 길 안내해 주는 거죠.
안내.
항해하다라는 뜻입니다. Landscape, 풍경들을 항해하는 것. 그 풍경들은 varied, 다양한. 그래서 varied 하면 다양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that, 제공하는 trials, 어떤 시도들. 그리고 occasional 하면 가끔의죠. 가끔의 갈등들을 제공하는 그러한 풍경들을 항해하는 것은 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단수죠. is. 더 도움이 된다. 우리의 창의성에. Than 뭐보다? Hang out 뭐죠, 여러분? Hang out? 나가 놀다죠.
놀러
그죠? 풍경 안에서 나가 노는 것보다 그 풍경들은 pose 밑줄, 요 단어 좀 중요합니다. pose가 뭐죠?
자세를 취하다.
음, 이 뜻이죠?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제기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뭐뭇을 제기하다, 불러일으키다. 어떠한 어려움도 제기하지 않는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마음들에. Our two million year history, 우리의 이백만 년이 넘는 역사는 is packed with, 밑줄 is packed with 하면 is filled with랑 동의어입니다. 뭐뭐로 가득 차 있다. 도전들과 갈등들로 가득 차 있다. 정리하시고 저 중에 하나 뭐 할까요? 이십삼 번 합시다. 제일 마지막 거니까. 일 등급. 그 정도 감은 아니지만 빨리 하고 마무리 해줄게요. 자, our ability to accurately recognize and label emotion 하고 자르세요. 주어가 좀 길죠? Is often referred to as emotional granularity. 자, 우리의 능력. 그건 뭐냐면요. Accurately, 뭐죠? Accurately 정확하게 인식하고 label. 얘들아, 이 레이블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 라벨이야. 라벨. 라벨이 뭐야? 꼬리표죠.
라벨.
라벨 붙이는 거. 영어로 레이블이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라벨이라는 단어 없습니다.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꼬리표를 붙이는 우리의 그 능력은 이 주어죠. 그것은 종종 is referred to as 밑줄 쳐 놓으세요. 감정 granularity 이런 단어 외우지 마세요. 뭐 이거 뭐, 뭐, 뭐 점성, 점입 뭐 이런 뜻인데 몰라도 됩니다. 이런 단어. 밑에 왜 안 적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is referred to as는 포인트 써야 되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뜻만 써놓으세요. 뭐뭐라고 언급되다라는 뜻인데요. 이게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옵니다.
뭐, 뭐가요?
그, 거기 is referred to as 있죠. 뭐뭐라고 불리다라는 뜻이에요. 언급되다. 근데 이게 고등학교 시험에 잘 나와요.
다음에 한번 나오면 또 설명하겠습니다. 자주 나오니까. 자, in the words of Harvard psychologist Susan Davis, 하버드 심리학자인 수잔 데이비스의 words, 말에 따르면 learning to label emotion with more nuanced vocabulary. 얘들아, 여기 nuance가 우리가 얘기하는 그 뉘앙스예요. French입니다. 프랑스어예요. 뉘앙스. 영어로는 nuanced. 더 미세한 차이가 있는 단어들로 감정을 꼬리표를 붙이, 이름표를 붙이는 거를 학습하는 것은 it can be absolutely deform, transformative. 절대적으로 변형될 수 있다. David explains that if we don't have a rich emotional vocabulary, 데이비드는 설명하기로 만약 우리가 rich, 풍부한 많은 감정 어휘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it is difficult to communicate our needs. Communicate 밑줄. 우리의 욕구를 communicate 하는 게 어렵다. 얘들아, communicate가 뭐죠? 의사소통하다죠. 근데 얘는 보통 뒤에 with 플러스 사람이거든요. 사람과 의사소통하다. 근데 이렇게 타동사로 쓰이면 그거를 전달하다라는 뜻이 돼요. Communicate, convey입니다. Convey, 전달하다. 우리의 욕구를 전달하는 것이 어렵고 and to get, 얻는 것이 어려워요. The support, 지원을. 그 지원은 대- 가로 열고 others 끝에서 가로 닫으면 그 지원은 우리가 다른 이로부터 필요한 지원인 거죠. 그래서 감정을 미세하게 나타나는 것이 좋다, 좋지 않다? 좋다라는 글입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 보시면 Detailed labeling of emotion is beneficial. 감정의 디테일한 labeling, 이름표 붙이기는 이득이 된다입니다. 빨리 해석하고 마무리할게요. But those who are able to distinguish between a range of various emotions 까지가 주어입니다. 자르세요. 자, those who, 여러분 those 나오면 그냥 사람들 하시면 돼요. 할 수 있는 distinguish가 뭐죠? Distinguish 밑줄 구분하다죠. 구별하다. A range of, 다양한 감정들 사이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들은 do much much better, 훨씬 더 잘한다. At 어디에? Managing the ups and downs, 감정의 상승과 하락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Of 누구의? Ordinary existence, 일반적 존재에 대하여. Than 누구보다? Those who see everything in black and white, 모든 것을 흑백으로만 보는 사람들보다. In fact, research shows that, 연구는 보여준다. The process of labeling emotional experience, 감정적 경험에 꼬리표를 붙이는 이 과정은, process는 is related to 뭐와 관련이 있냐면 greater, 더 많은 emotion regulation. Regulation 밑줄. 요 단어 좀 알아야 됩니다. 감정 regulation, 통제예요. Regulate가 통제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Psych, psychosocial, physiosocial well-being. 어떤 심리 사회적 건강과 연결이 되어 있다. 자, 여기까지 G 파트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H 파트 할 건데요. 이게 이제 모의고사의 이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 유형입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해석 없이 문제를 조금 풀어보는 걸로만 넘어갈 거고, 근데 문제가 좀 많습니다. 삼십삼 문제예요. 아, 삼십오 문제예요. 근데 다 풀려고 하면 여러분들 싫잖아요. 그쵸?
세 번으로 나눠요.
숙제는 아, 두 번으로 나눌 거예요.
아,
세 번 하고 H 파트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풀이하시고, 특히 얘들아 잘 들어. 그 도표 문제 있죠? 이십오 번.
네.
이게요, 실제로 일, 이 번이 정답이었던 게 한 번, 두 번밖에 안 돼요.
그 뒤에 사, 오 번 나오는데.
그래서 보통 고등학생들 푸는 거 보면 삼, 사, 오, 일, 이로 읽던지 오, 사, 삼, 일, 이로 읽던지 그래요. 일, 이 번 정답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 사, 삼으로 하면 오 번이나 사 번 나오는.
어, 거의 정답이 삼, 사, 오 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왕 푸실 때 삼, 사, 오 번 또는 오, 사, 삼 번을 먼저 보시고 일, 이 번을 보는 걸로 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듣기는 어디 해야 돼요?
일 번.
일이요?
저의 스토리 고일
책 하나 샀어요.
아, 책 샀어요?
거.
일 번. 걸로 갑시다.